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좋은 땅 좋은 집 청산공인중개사 대표 박대용입니다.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는 물건은 경상북도 상주시 이안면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지평 저수지를 끼고 폭 삼 미터 시멘트 포장도로를 따라서 일 점 오 킬로미터가량 진입하면 본 토지가 나옵니다. 주변에 주택 다섯 집 정도가 작은 마을을 이루고 있습니다. 본 토지에서 지평 저수지와는 약 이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토지 면적은 사백삼십 평이며 이 중 백칠십오 평은 지목이 대지입니다. 전기와 도로 사정 좋으며 물은 지하수를 이용합니다. 용도 지역상 건축 가능한 토지로 남향의 전망이 수려합니다. 문경시청에서 약 팔 킬로미터 거리로 시내 접근성이 용이합니다. 매매가는 육천구백만 원입니다. 시내 인접한 곳에 호수 조망이 가능한 한적한 위치에 세컨하우스나 동호인 주택을 건축할 토지를 찾는 분께 추천드립니다. 구독 버튼을 꾹 누르신 다음 알림을 울리게 해두시면 새로운 매물이 올라올 때마다 알려드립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